조선의 중앙정치는 의정부와 육조를 중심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최고 통치기구인 의정부에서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라는 삼정승이 합의하여 국정을 총괄하였습니다. 의정부 아래에 설치된 육조는 주요 행정실무를 나누어 맡았습니다. 이조는 문관의 인사를 담당하였고, 호조는 국세를 파악하고 세금을 징수하였으며, 예조는 교육과 과거, 외교 등을 담당하였습니다. 병조는 무관의 인사와 국방을 담당하였고, 형조는 형벌과 소송을, 공조는 산림과 건설, 수공업을 담당하였습니다. 즉 국가의 중요한 일은 국왕을 중심으로 의정부의 삼정승과 육조의 판서가 의논하여 결정하고 집행하였습니다. 승정원은 왕의 비서기관으로 왕명을 신하나 관청에 전달하고 중요한 문서를 보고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의금부는 신하들이 반역을 꾀하거나 왕족이 관련된 사건 등 중대한 사건을 다루는 특별 사법기관이었습니다. 승정원과 의금부는 국왕 가까이에서 왕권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편 조선은 왕중심의 중앙집권체제를 지향하면서도 권력의 독점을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도 마련하였는데요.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은 삼사로 불렸는데 조선시대의 언론기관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사헌부는 관리의 비리를 감찰하고 풍속을 바로잡는 일을 하였고, 사간원은 왕에게 바른 말을 간언하여 국왕이 올바른 정치를 하도록 일깨웠습니다. 홍문관은 궁궐 안의 서적을 관리하고 국왕의 정책자문과 경연을 담당하였습니다. 의정부와 육조가 행정실권을 가진 부서였다면 이들의 정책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역할을 삼사가 하였던 것입니다. 삼사의 활동은 고위 관리는 물론 왕조차도 함부로 막을 수 없었습니다. 조선은 삼사를 두어 왕권을 견제하고 권력 독점을 막았으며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꾀하였습니다. 그 밖에 역사서를 편찬하고 보관하는 춘추관, 최고 국립교육기관으로 유학을 교육하는 성균관, 수도의 행정과 치안을 담당하는 한성부가 있었습니다. 조선은 지방행정제도도 정비하였습니다. 고려는 오도와 양계 경기로 나누었던 반면 조선은 전국을 팔도로 나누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지방관이 파견된 곳보다 파견되지 않은 곳이 더 많았으나 조선시대에는 대부분의 군현에 지방관을 파견하였습니다. 여기서 조선은 고려보다 중앙집권체제가 강화된 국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향이나 부곡소라는 특수행정구역이 존재했지만 조선시대에는 특수행정구역이 폐지되고 일반 군현으로 통합되었습니다. 고려는 모든 지역에 지방관을 파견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고려의 향리는 지방의 실질적인 지배자로 권한이 상대적으로 강했습니다. 그러나 조선의 향리는 수령을 보좌하며 행정실무를 처리하는 역할에 그쳐 고려시대에 비하여 지위가 낮아졌습니다. 조선의 팔도는 다음과 같고 각 도의 이름은 경기도를 제외하고 그 도에서 가장 대표적인 두 도시 이름의 첫 글자를 합하여 만들었습니다.
각 도에 파견된 관찰사는 도의 행정과 재판을 총괄하고 각 고을의 지방관이 관할 지역을 잘 다스리는지 감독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도에는 고을의 크기에 따라 부목 군현을 두었고 여기에 파견된 지방관을 수령이라고 하는데 사또 또는 원님 등으로 불렸습니다. 수령은 일곱 가지 일을 잘해야 했는데 농업장려, 인구 증대, 교육진흥, 군대 운영, 세금 징수, 재판 처리, 풍속 교화와 같은 일을 했습니다. 이렇듯 수령은 지방의 행정권뿐만 아니라 사법권과 군사권까지 가지고 군현을 통치하였고 권한이 막강하다 보니 비리를 막기 위해 자신의 출신지로 파견될 수 없었고 한 고을을 다스리는 임기도 이 년이었습니다. 수령 아래에는 향리가 육방으로 나뉘어 수령을 보좌하고 행정실무를 처리하였습니다. 한편 각 지방의 양반들도 지방행정에 참여하였는데요. 향촌 자치기구인 유향소를 만들어 타 지역 출신인 수령을 돕고 향리의 비리를 감시하였으며 백성을 교화하고 유교 질서를 보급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조선은 군역과 군사 조직도 정비하였습니다. 군역은 십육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양인 남자에게 부여되었습니다. 이들은 직접 군인으로 복무하거나 군인의 비용을 부담하였습니다. 중앙에는 오위를 두어 한양과 궁궐을 수비하였습니다. 지방군은 육군과 수군으로 나뉘었고 각 도마다 한두 개의 병영과 수영이 있었습니다. 병영이 있는 곳에는 중앙에서 병마절도사를 파견하여 군대를 지휘하게 하였고 수영이 있는 곳에는 수군절도사를 파견하여 군대를 지휘하게 하였습니다. 조선은 교통과 통신제도도 정비하였습니다. 교통의 요지에는 삼십 리마다 역참을 설치하였습니다. 역참에는 역마를 두고 공문서 전달이나 곡물 수송 등을 담당하게 하였습니다. 조운 제도를 시행해 세금으로 거둔 곡식을 강이나 바다와 같은 물길을 통해 서울로 운송하였습니다. 또한 산에는 봉수대를 두어 군사적으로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불이나 연기를 올려 서울에 알리도록 하였습니다. 이렇듯 조선은 봉수제와 조운제 등을 정비하여 중앙집권체제를 강화하였습니다. 조선의 교육은 유교적 지식과 교양을 갖춘 관리를 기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양인이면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나 실제로는 대부분 양반 자제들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서당에서는 기초적인 유학 지식을 가르쳤고 수도의 사부학당과 지방의 향교에서는 소학과 사서 등의 유교 경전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최고의 교육기관인 성균관에서는 최고 수준의 유학을 공부하였습니다. 이 밖에 의학, 법학, 외국어와 같은 기술교육은 해당 관청에서 담당하였습니다. 조선시대의 가장 중요한 관리 선발 제도는 과거제였고 과거는 문과, 무과, 잡과 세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문과는 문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예비시험으로 생원시와 진사시를 거쳤는데 이를 속과라고 부르고 본시험인 문과를 대과라고 부릅니다. 퇴계 이황, 율곡 이이 모두 문과 시험을 치른 인물인데 조선에서 고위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 이 문과에 합격해야 했습니다.
양인이면 과거에 응시할 수 있었지만 과거 준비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었기 때문에 문과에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던 양반의 자제가 주로 응시하였습니다. 무과는 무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유교적 소양과 무예 둘 다 갖추어야 무관이 될 수 있었습니다. 무과에는 양반을 비롯하여 향리나 상민의 자제가 응시하였는데 이순신 장군도 무과 시험을 통해 관리가 된 인물입니다. 잡과는 기술관을 선발하는 시험으로 역과, 율과, 의과, 음양과의 네 종류가 있습니다. 역과는 외국어를 담당하는 통역관을 선발하는 시험이고 율과는 법률을 담당하는 율관을 선발하는 시험입니다. 의과에서는 의술을 담당하는 의관을 선발하였고 음양과에서는 천문학, 지리학 등을 담당하는 관리를 선발하였습니다. 잡과에는 주로 중인에 속하는 기술관이나 향리의 자제가 응시하였습니다. 한편 음서는 고려에 비해 그 범위가 줄고 많이 활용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 유생이라면 누구나 과거 합격을 소망했지만 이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정기 과거 시험은 삼 년에 한 번 치러졌고 경우에 따라 나라에 기쁜 일이 있거나 행사가 있을 때 비정기적으로 시험이 치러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종 선발 인원은 매우 적었습니다. 문과는 최종 시험에서 서른세 명을 선발하였으며 무과는 스물여덟 명을 선발하였습니다. 과거 시험이 어려웠던 만큼 과거에 합격하면 왕이 직접 축하를 해주고 합격자는 사흘 동안 행진을 하며 고향에서 잔치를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통치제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